유학생들이 대학이나 대학원을 졸업하고 나서 취업 비자를 받기 전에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기간인 OPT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요. 미국 비자는 CPT, OPT, 취업 비자, 영주권의 순서가 일반적인 루트이죠. CPT라고 하는 거를 좀 살펴보면 CPT는 내가 재학 중에 내 전공과 직무가 매칭이 되는 분야에 가서 내가 대학생으로서 일을 하는 거죠. 보통은 여름방학 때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. 요즘은 무급이라고 할지라도 CPT approval 받지 않은 경우에는 미국 기업에서 채용 자체를 인턴십도 안 하는 게 대세입니다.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학교마다 이 CPT policy가 다 달라요. 어떤 학교는 돈을 내는 경우도 있고, 어떤 학교는 교수 추천서를 받아야 되고, 어떤 학교는 뭐 미리 신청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유학을 하기 전에 내가 지원하는 대학교의 대학원의 CPT policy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또 재학 중인 대학의 CPT는 어떻게 신청을 하는지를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, 미국에서 재학 중 인턴십은 너무나 중요한 취업의 핵심이기 때문에 CPT를 꼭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받게 되는 1년 또는 3년의 기간을 우리가 OPT라고 부르는데, 이 기간 동안에 내가 정식으로 취업과 거의 유사한 형태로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. 보통은 취업 비자를 받기 전 1년 기간이 주어지고 그 기간 동안에 OPT 기간 동안에 취업 비자가 들어가게 되는데요. 일반적으로 미리 신청을 하죠. 회사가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미리 신청하는 게 좋지만 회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OPT 신청 시기도 반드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것이, OPT가 끝나고 나서 끝나기 전까지 H1이 신청이 안 됐거나 approval이 안 난 경우에는 이게 신분이 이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꼭 고려하셔야 되고요. 또 하나는 반드시 전공과 내 직무가 연관된 곳에 가셔서 일을 하셔야 됩니다. 물론 꼭 유급일 필요는 없는 게 현재까지의 법이고 무급도 상관없지만, 중요한 것은 내가 OPT를 승인받고 나서 일하는 기간 동안에 90일 이상 unemployed 상태, 즉 해고가 됐거나 내가 일을 그만했거나 그 기간이 90일 이상이 돼버리면 OPT가 취소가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내가 OPT 신청을 하고 나서 90일 안에는 꼭 회사가 결정이 돼야 되고요. 회사가 결정이 됐을지라도 혹시 내가 일을 하다가 해고가 됐을 경우에 그 해고가 된 기간이 내가 회사를 찾았던 앞기간과 합쳐가지고 90일이 넘어가 버리면 뭐가 안 된다? 내가 OPT를 더 이상 활용할 수가 없게 되어져 버립니다. 조심하시고요. 보통 OPT는 1년인데 STEM 전공은 3년까지 가능하죠. 36개월까지요. 자, 그러면 STEM 전공을 우리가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죠. 왜? H1B의 확률이 타 전공보다 높잖아요. 그쵸? 왜냐하면 36개월이니까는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유학 가기 전에 STEM 전공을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, 과연 STEM 전공을 하면은 누구나 다 3년에 OPT를 받을 수 있는가? 즉, STEM 전공이면은 내가 프리 패스로 취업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떤 점이 문제점인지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